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일 토요일입니다. 아, 역시 오늘도 좀 추운 아침 기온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 방학식과 이 학년 선배님들 졸업식을 하고, 아, 집에 짐을 옮겨와서 기숙사 퇴소를 하고요. 그리고 집에 와서 짐을 이제 정리하고 좀 휴식을 취하고 저녁을 먹고 등등등 이런 일정을 보냈습니다. 음, 뭐 헤어지는 아쉬움은 있지만 또 방학 중에도 동아리 모임 때문에 학교를 자주 이제 나갈 것이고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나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방학이 뭐 두 달이 채 안 되기 때문에 삼월 삼일에 또 기숙사 입소를 해야 돼서 그리 뭐, 어, 시간이 많이 이게 지나지 않아서 다시 이제 재회를 하니까 만나게 되니까 음, 그래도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 학년 선배님들 졸업하시는 거 보고 아, 바로 일 년 정도 후면 또 우리들 일 학년들의 이제 그 모습이 또 저렇게 될 텐데 라고 이제 또 생각도 되더군요. 나머지 일 년도 열심히 또 학교 생활 임하고 또 개인적으로도 목표하는 바 잘 성취될 수 있도록 열심히 또 노력을 해볼 생각입니다. 오늘 일정은 잠시 후 이제 열두 시 정도, 어, 조금 이른 점심을 먹고 출발을 해서, 어, 실로암 시각장애인 복지관에서 이제 모임이 있기 때문에 그곳에 가서 또 모임을 갖고 오랜만에 다메섹 복지회 모임이거든요. 그래서 가서, 어, 인사도 드리고 그리고 학교 다니면서 그렇게 많이 참석을 못했었기 때문에 방학이니까 이제 방학이 시작돼서 어, 참석을 한다고 신청했고 오늘 가서 이제 인사도 오랜만에 드리고 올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은 이제 조금 이른 그 파주에 있는 아버지 또 외할아버지 할머니 또 산소 성묘를 좀 조금 이른 성묘를 다녀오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월요일에는 센스리더 대여를 했던 아이디 대여를 했던 센스리더 아, 저 부천시 해밀도서관에 가서 일 년 연장하는 재계약을 또 하고 오려고 합니다. 그리고 화요일에는 안사연 안마사랑 연구 모임 또 학교에서 동아리 모임이 방학 첫 모임이 있고요. 수요일은 아직은 특별한 일정은 없고 목요일에 이제 또 저희 일 학년 일 반 평창으로 또 일박 이일로 다녀오는 일정이 또 있습니다. 어, 방학이 시작되긴 했지만 방학 처음부터 이렇게 또 바쁘기 시작하네요. 그리고 다음 주 수요일쯤 이제 일정이 없으니까 한번 주민센터에 연락을 미리 해서, 어, 중증 장애 신청하는 일정을 한번 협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지난 여름에 중증 장애 판정 신청을 했던 것이 반려가 됐었기 때문에 육 개월 정도 후에 다시 이제 신청을 하라 하는 그런 반려 사유가 있었었기 때문에 다시 이번에 신청을 해서 중증 신청을, 중증 판정을 이제 받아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뭐, 어, 중증 시각장애인으로서 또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하나 또 이용을 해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방학이라고 해서 뭐 사실 달라질 것은 없는데 어쨌건 이제 물리적으로 환경 변화가 있고요. 그리고, 음, 있지만 심리적으로는 이제, 음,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좀 관건인 것 같고, 정리를 이제 하면서, 어, 이제 버릴 것도 버리고 이런 청소도 하고 이렇게 했었습니다. 음, 좀 이렇게 처지지 않도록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수시로 제 일상이나 또 몸 상태 점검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운동은 이제 제 방 옆에 이제 마침 베란다에 이게 그 전동식은 아니지만 이렇게 사이클이 있어요. 제자리에서 하는 사이클. 그거를 자세를 좀 바로 해서, 어, 하퇴 또 하퇴, 음, 저 근력을 좀 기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방학 동안. 자, 어, 계속해서 춥다고 합니다. 그래서 건강관리 잘 하시고 주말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